와서 뒤에 기다리는 샤랑처럼 기다리는 자기 친구들한테 전달해 주는 거예요.
빨리빨리. 그렇지. 네. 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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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좋아요. 그러면 하고 싶은 친구들은 조용히 손을 번쩍 들고 반짝반짝반짝반짝 해주세요. 반짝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
몇 명이요?
샤랑과 팜팜 세
반짝 반짝.
세 명씩.
명씩, 우리 친구 세 명씩 앞으로 모실게요.
자, 누가 있을까? 그래요, 우리 친구 안정성 친구. 네, 오시고요.
누가 할까? 아,
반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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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세요.
재근이. 네, 됐어요.
일로 오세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친구부터 시작할게요.
네, 국자, 예.
준비. 자, 국자를 들고 준비.
자, 조심조심.
준비. 준비하시고.
조심조심. 어, 떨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은 앞에 나온 친구들 많이 응원해 주는 거예요. 알았죠?
네.
자, 그럼 준비. 시.
자,
잘해라.
잘한다.
잘해라.
잘한다.
잘해라.
자, 조심해서.
잘해라. 잘해라.
잘하고 있어요.
어, 잘해라.
자, 빨리 가서 다른 친구 좋아해요.
잘해라.
자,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친구.
자, 다음 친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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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해. 이렇게 기다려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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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친구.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우와.
잘해라. 자, 이렇게 기다려요.
친구들 정말 잘한다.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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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잘해라.
조심해서.
잘해라.
자, 빨리 움직여봐요.
잘해라.
다 왔어요.
자, 어, 먼저 들어온 팀은 어떤 친구?
팜팜팀이요.
맞았어요. 그러면 이 깜짝쿵이 팜팜팀 친구들에게 선물을 줄게요.
팜팜팀 우승!
자, 여기,
고맙습니다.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와, 잘했어요.
아, 그런데 정말 열심히 같이 해줬지만 졌잖아요.
네.
그래도 이 깜짝쿵은 마음이 넓어서 선물을 줄 거예요.
좋아요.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박수.
자, 우리 친구들도 선물을 받고 싶나요?
네.
<laughs> 그렇다면 이 깜짝쿵을 불러주세요. 깜짝쿵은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옵니다. 기대하시라. 깜짝쿵!
모두 모두 즐거웠나요?
네, 윙키는 파니 친구들을 만나는 이 시간이 제일 좋아요.
팜팜도 그래요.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약속!
약속!
나는 알아, 내가 널 좋아하는 걸 나는 알아. 너도 나를 좋아하는 걸 알아 알아.
어, 팜팜, 팜팜이 왜 좋았어요?
멋져서요. 재밌었어요.
야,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신데렐라 이야기. 즐겁고 재밌었어요.
야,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니, 아직 무지개 타고.
누가 제일 좋았어요?
아,
윙키요? 야, 그럼 윙키한테 한마디 하세요. 자, 여기, 여기 카메라 보고.
윙키 언니 사랑해. 신데렐라. 사랑하는.
<laughs>
시간이었어.
야, 앞으로 시간 약속 잘 지킬 거예요?
네.
파니파니 사랑해요.
네가 최고야. 응?